네, 안녕하세요. 우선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사랑해주신 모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좀 섬뜩하고 차갑지만 매력적인 고문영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저 또한 개인적으로 상처도 많이 치유되고 많은 보람찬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핫 이슈 상은 저희 팬분들이 주신 사랑으로 늘 기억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해외 예분들 예깰 예지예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두 분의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사실 저도 사이코지만 괜찮아 애청자로서 그리고 김수현 씨, 서예지 씨의 엄청난 팬으로서 두 분이 나란히 서 계신 모습을 보니까 다시 한번 그때의 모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자, 앞으로의 연기 행보 저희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정말 온맘 다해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주신 박신우 감독님과 대본을 볼 때마다 감탄사가 뿜어 나올 정도로 주옥 같은 대사를 써주신 조영 작가님, 그리고 사겐의 모든 스태프분들, 모든 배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감정 없는 좀비 아이로 살면서 따뜻함이 뭔지, 감정이 뭔지, 사랑이 뭔지 알게 해준 우리 문강태 씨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영광 문강태 씨께 돌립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시기인데요. 우리가 위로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인사로 사겐을 사랑해주신 팬분들께 고문영의 대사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힘들어도 잊지 마. 잊지 말고 이겨내. 이겨내지 못하면 너는 영혼이 자라지 않는 어린애일 뿐이야. Thank you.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두 분의 2관왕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